공격을 개시한다.
예! <laughs> 이거지! 이거 어떻게 하냐? 경기 요약. 아, 이거 듀얼쇼크예요. 플스. 지금 보시면 마우스가 없죠? 주로 제가 패드 쓸 때는 그럴 때 씁니다. 그 약간 패드로 하면 재밌는 게임들, 다크소울 같은 소울라이크 게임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리듬 게임, DJ 맥스라 이런 거 할 때 있죠. 리듬 게임 할 때나 바이오 하자드? 약간 비디오 게임들 할 때, 그러니까 3인칭 게임 할 때 패드 많이 써요. 옛날에 그 디비전 할 때도 패드로 많이 했었고, 패드가 더 좋다 하기보다는 재밌어요. 이게 키보드 마우스에선 느낄 수 없는 진동이 있거나, 또 이제 샷을 쏠 때 우린 마우스 클릭이 아니라 이쪽엔 그 실제 방아쇠처럼 트리거가 있잖아요. 패드는 실제로 총을 쏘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막 빡센 경쟁을 요하지 않는 게임들은 패드가 재밌는 게 많아요.
배틀 로얄. 가스다. 안전지대로 이동해.
한 요거 여기 내릴까요? 아야, 이게 아닌데! <laughs> 야, 잘못 눌렀다. 핑 찍으려고 한 거였는데. 잠깐만, 어디 내리지? 이게 확인이 어떤 거지? 핑 제거. 아, 위에구나.
이거 가질 사람. 이거 가질 사람.
<laughs> 아, 답답해. 정적. 야! <laughs> 야, 니들 왜 지냐? <laughs> 이렇게 두뇌 빠지는데. <laughs> 슬라이딩 하는 게 좀 어렵다. 걔 얼빵해 보여, 움직이는 거. <laughs> 죽을 뻔했다. 손가락이 굉장히 바빠. 엄지 나갈 것 같아요. 왼손 엄지. 그 달릴 때 그거를 눌러야 돼가지고. 이거 씁시다. 조준보정 확실히 내 좀 달라붙어요. 근데 달라붙는데 이거보다 3배 이상 달라붙는다고 해도 난 마우스 할래. <laughs> 샷은 둘째치고 움직이는 게 너무 자유롭지가 못하니까. 그러니까 마우스는 아 지금 보여줄 수가 없구나. 스왑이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에 팍 팍이 되잖아요. 어디 딱 들어갈 때 점프한 다음에 팍 팍 하는 거 딱 딱 보고. 근데 패드는 그게 안 돼. 기계적으로 한계가 있어요. 빠른 피킹이 안 돼. 그 키보드 마우스를 극한까지 연마하면은 패드급의 에임을 보여줄 수 있거든요. 근데 패드를 아무리 연마한다고 해도 키보드 마우스만큼의 그 빠른 화면 전환은 안 돼요. 둘 다 극한까지 연마한다고 했을 때, 아, 마우스 잘 다루는 사람, 패드 잘하는 사람 이렇게 나뉜다고 했을 때 나는 키보드 마우스가 압도적일 것 같아. <laughs>
가스 접근 중. 새 안전지역을 표시한다.
지금 나 모르거든요. 딴 데 보고 있어요 지금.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laughs> 아 너무 재밌고. <laughs> 아 근데 왼손 엄지가 좀 나갈 것 같아. 달리는 거 이거 키 좀 바꾸고 싶다. 자동 지출 이거 해놔야 돼. 아 근데 이걸 계속 해두면 아 이건 또 아닌데.
상황이 좋지 않다.
근데 손은 편하거든요 이러면. <laughs> 살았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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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잠깐만, 아, 될 것 같기도? 와! <laughs> 아, 쟤 걸렸네.
현상금 목표 확인. 놈들을 처리해.
아, 정밀고수 아까 있었으면 잡았는데. 아, 보정이 아니라 내가 잘 쏜 거라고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마우스로 잘 쏠 때는 사람들 와 하면서 패드로 잘 쏘니까 다 보정보정하네. 근데 이거 한번 해볼래? 어? 이씨. 아, 이거 좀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달려, 일단 달려. 달려, 달려, 달려. 하고 정밀 공습을 뿌리는 거야.
목표 확인 없애버려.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저 맞을걸 아마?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그렇지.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목표의 명정 확인.
예, 잡으러 가겠습니다.
적 발견.
아, 근데 패드로 해도 일단 역시 기본 일단 워존 그 지식이나 베이스를 알고 있으니까 샷이나 좀 움직임이 둔해도 좀 어느 정도 되긴 하네요. 짬밥이 좀 있으니까. 슬라이님 손가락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달릴 때마다 그 이동 그거를 눌러줘야 된단 말이에요. 왼손 엄지로.
적 확산탄 공습이다. 피해.
아, 도망쳐! 오케이, 오케이.
가스다. 새 안전지역으로 이동해.
답답해.
허용 시간 초과. 목표를 잃었다.
10kill만 해보자, 10kill만. 달리면서 이게 마우스는 사주 경기를 하면서 갈 수가 있잖아. 점프하면서 이렇게 좌우를 본다거나. 근데 패드로는 그럴 엄두가 안 납니다. 불가능해요. 안 돼, 안 돼, 안 돼. 달릴 때는 앞만 보고 달려야 돼, 패드는. 근데 확실한 거는 님들 절대 패드가 뭐 숙련도 차이는 있겠지만, 나보다 패드를 잘 다루는 사람이 있겠지만, 엄청 많겠지만, 패드가 에임 싸움에서 키마보다 무조건 유리하다? 진짜 정말 크나큰 오산입니다. 직접 본인이 해보면 완전 달라요. 그 본인들이 그 약간 착각하고 있는 그 꿈의 그 에임 보정하고 느낌이 완전 달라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상대가 패드가 그렇게 쏴서 내가 죽은 거면은 패드 때문에 상대가 이긴 게 아니라 상대가 잘 쏜 거예요, 그냥.
현상금 목표를 제압했다.
<laughs> 야, 생각보다 나 꽤 잘하는데? <laughs> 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가스 접근 중이다.
와우! <laughs> 재밌다. AK 그냥 넣어. 약간 감 온다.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재보급을 위해 귀환하겠다.
안녕하세요. 패드 1일차 워존 뉴비 니브입니다. 반갑습니다.
목표 확인 없애버려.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바본가?
아군 무장 투하가 온다.
후! 우후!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
위험했어.
적이 4명 남았다. 끝까지 최선을 다하라. 가스가 가까워진다. 안전지역으로 가.
목표 확인 없애버려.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예! <laughs> 이거지! 장갑판 채워주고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을 재확인한다. 가스 접근 중이다.
미리 셈텍스 2개 채워놔야 돼요. 상대가 그거니까 차니까.
와! <laughs> 야, 패드.